와, 좋다. 애인 생기면 둘이 와야지. 웃기네.
해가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어.
그러지 마. 긍정적 마인드.
긍정적인 마인드. 그건 여자이지.
가족 생각나네. 이렇게 좋은 거 나만 보면 좀 죄 짓는 기분이 든다.
아니야, 미래 부인만 더 생각날 뿐이야. 가족은 생각도 안 나. 미래의 부인.
자, 손가락 얼기 전에 빨리빨리 갑시다.
저는 안 얼어요. <laughs> 이야. 손톱이 그냥 완전히 그냥 말미잘 이렇게 됐는데 쪼글쪼글해졌는데. 야.
야, 설거지는 내가 했는데 왜 네가 왜 막 쪼글쪼글해지냐?
저는 저기 계절 바뀔 때마다 습진이 좀 발생하는 중에 집안 내력이 있어가지고. <laughs> 형님 저 역광입니까?
<laughs> 아니?
<laughs> 잘 나오겠네.
<laughs> 얼굴이 반짝반짝해 그냥.
아, 빛이 좀 납니다.
아이, 블링 블링.
<laughs>
여기 경치 정말 끝내주는데?
끝내주는데? 형님 이거는 여기다 벽 그 있잖아요. 여기 조금 올라가가지고 좀 우리는 좀 누워가지고 밑에서 위로 광각 형식으로 좀 찍어주면 멋있을 것 같아요.
야, 저 찌꾸, 저 땡땡 친 거 아니야, 저?
찍는 거야. 그러네. 우리 아까 찍은 게 여자가 아니라 남정이지.
저분 왜 안 오시지?
와, 추우시겠다.
힘드시겠다.
힘들어요. 추운 거보다. <laughs> 언니가 더 힘드실 거예요.
17이라면서요.
네?
17이라면서요.
17입니다.
일곱도 힘들 거 힘들어야지 뭐 어떡해.
<laughs>
17이니까 힘들지.
뭐야, 나는 안 힘든데.
세상에 너무 세상에 더러움을 많이 찌들어가지고 냄새가 안 나나.
힘들어서 안 나.
<laughs> 다들 표정이 다 밝아서 좋아. 빨리 오세요.
빨리 뛰어요.
자, 먹을 고기를 생각하면서 표정이 밝아져.
언니 고기 고기. <laughs> 언니 고기 고기.
잘 나오는데요.
빛이 좋으면 괜찮아.
그러네.
그렇지, 이거.
떨어지지 뭐. 오우, 풀프레임.
빨리 갑시다. 해 떨어지기 전에.
제가 이거 공 굴리기 잘하는데 이거는 <laughs> 망석치기 이거 한번 할까요? <laughs> 100여만 원짜리 망석치기.
네가 그럼 핀해. <laughs>
아, 이래서 이런 두 번 가기가 그렇게 싫으니까. 진짜 힘들대요.
동생이 아직도.
군대가 힘든가요?
아우, 종역발 죽이는데.
더 갈 필요 없어. 가서 찍으면 되지. 여기서 그냥.
빨리 찍어야 되겠다.
찰싹. 만화책 보면 나오잖아. 찰싹.
대.
<laughs>
찰싹.
이거랑 파도 치는 소리랑 얼굴 때리는 소리랑 똑같아. 찰싹.